자, 일 단원에 이어서 그럼 이 단원에서는 뭐가 중요한 것 같아요? 한숨이에요, 지금 방금? <laughs> 빨리 끝내줄게. 이 단원이 조금 더 아, 적어요 할게. 이 단원은 근데 뭐가 문제냐면 이미 배워서 느끼시겠지만 그 두 번째 단원. 두 번째 단원 뭐였어요? 이제 대답하는 애가 다 사라져가지고 대답했던 애가 갔어. 이제 대답 안 하면 선생님 진도 빨리 못 나가. 알잖아. 대답을 잘해줘야 돼. 어, 오늘 하루 종일 이거 해도 괜찮겠어? 두 번째 단원 뭐예요? 어, 설득 전략 분석. 고마워. 어, 목소리도 이렇게 좋은데 대답을 왜 안 해? 자, 두 번째는 설득 전략을 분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학교에서 배우셨을 거예요. 설득 전략의 어, 방법, 설득 전략의 유형. 당연히 이번 시험 문제는 설득 전략의 유형 구분하는 거 나오겠죠. 설득, 설득 전략의 뜻이 뭐냐? 말하는 이가 듣는 이의 신념, 태도, 행동을 변화시키려는 목적, 즉 설득하려는 목적 할 때 어떤 변화를 가지고 말을 하거나 그렇게, 아니, 의도를 가지고 말을 하거나 어, 글을 쓸 때 쓰는 사용하는 방법인데, 여기는 보통 이제 말하는 상황에 포커싱을 맞춘, 포커싱을 한 것 같아요. 중요한 거는 선생님 궁금한 거는 학교에서 보면 강연 들을 때 뭐 하는 방법이나 이런 거 배웠어요? 강연을 들을 때 요령, 뭐 메모하는 방법 뭐 이런 거 배웠나요? 나 솔직히 개인적으로 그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 안 배웠어요? 그럼 안 나와요? 네, 강연을 들었을 때. 그럼 여기서 핵심은 이 설득 전략 분석하는 거예요. 세 가지 뭐 있었어요? 어, 나와야죠. 어, 나와야죠. 제일 먼저 감성적 설, 설득 방법, 또 이성적 설득 방법, 인성적 설득 방법. 어, 그럼 세 가지 그것만 알면은 되고, 여기서 지문 그럼 또 궁금한 게 여기 연설문 보면은 이게 세, 세 밭인가 그거잖아요. 혹시 학교에서 전문 다 했어요? 아, 전문을 다 해줬어요? 오, 그러면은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거기서 핵심은 뭐냐면은 어떤 전략을 썼는지는 당연히 출제가 될 거니까 그거는 알아둬야 되니까는 그거 중심으로 해볼게요. 이건 뭐 하나하나 읽을 필요 없죠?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내용 자체가. 그래서 일단은 설득 전략부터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나눠드렸던 프린트 중에서, 나눠드린 프린트 중에서 내용 정리되어 있는 부분 보고 올게요. 요거 문제 다 풀고 뒷, 뒷페이지 나아가시면 어, 여기 나옵니다. 설득 전략 분석하는 거. 여기 보면 이제 강연문이기 때문에 말하는 상황이라고 하는 거고, 힘을 빼는 태도가 도움이 된 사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아까 같은 우리가 논쟁 방식을 찾는 게 아니라 설득 전략을 찾는 거죠, 이 글에서는. 그래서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는데 이 부분만 나와있죠, 이 부분. 이 부분. 야구 경기에서 농담 덕분에 불필요한 힘을 빼고 경기를 잘 치렀던 내용 기억나시죠?
가가지고 집중해. 모든 사람이 널 쳐다보고 있어. <laughs> 힘내 형. 이런 거보다 어, 이제 더 이상 나이 먹었나 이러면서 농담을 건넸던 그 내용. 거기서 핵심은 어, 농담을 해가지고 분위기에 힘을 빼가지고 우리가 긴장을 풀어줬던 그런 내용이에요. 두 번째는 무슨 내용이에요? 난다꼬는 뭐예요? 난다꼬. 말해보세요. 동석이가.
좀 서툰.
네, 그러니까 그렇게 전체적으로 다 말해보세요. 정리, 내용, 내용을 떠올리면서.
힘을 들게 해줄 수 있는.
네, 내용이 뭐였어요? 여기에 있는데? 교과서, 그러니까 이거 어차피 지금 선생님이 볼 때는 이렇게 교과서 보고서 하면 될 것 같거든요. 교과서의 내용, 어, 정리되어 있는 내용 있죠? 만다꼬가 뭐였어요? 만다꼬가 뭐예요, 내용이? 뭐 하려고, 뭐 한다고 이런 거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뭘 그렇게 뭐 집중을 하고 뭘 꼭 그렇게 해야 되고 뭐 이런 거 필요 없다 뭐 이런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그죠? 뭐하러 그렇게 열심히 사는 거니? 뭐하러 그 많은 돈을 샀니? 뭐 한다고? 뭐하러? 뭐하러? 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였어? 기억나지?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내용은 이제 여러분이 다 아신다고 했으니까 음. 그 다음에 남의 눈을 의식하는 사람들 얘기를 안, 어, 얘기를 하면서 차를 바꾸는 거, 뭐 결혼하는 거, 결혼 문제. 선생님 되게 위로가 되네. 결혼 꼭 해야 되는 거야. <laughs> 공부해라. 남의 눈을 의식한 것인지 생각해 볼 필요 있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공부를 하는 게 남의 눈을 의식하는 공부를 하는 건지 정말 자기가 추구하는 공부를 하는 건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뭐하라고 그러냐 그러면서 힘을 빼라 라는 내용을 했었어요. 그 다음에 인생은 뭐다? 마라톤이다라는 말들을 흔히 하는데 이게 일반적인 생각인데 그래서 열심히 달리라고 하는데 난 그렇게 생각 안 한다. 쉴 때는 쉬어간다 해서 음악과 같은 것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어요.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하려는 것까지는 우리가 이제 다 안단 말이야. 다 아는데 그러면 우리가 일단 알고 있는 내용은 이제 여기까지로 알고 계시면 이 이성적 설득과 감성적 설득과 인성적 설득이 무엇인지를 각각 배운 다음에 와서 강연 내용 정리하고 마칠게요. 어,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성적 설득이 뭐예요? 들었어. 어, 여기 설득 방법 이거 별표 치세요. 이걸 알아야 돼. 얘들아, 이게 왜 어렵냐면, 왜 구분이 어렵냐면, 우리가 대화를 하는 데 있어서 혹은 강연을 하는 데 있어서 지금부터는 이성적 방법만 쓰고, 지금부터는 인성적 방법만 쓰고, 이 부분에서는 이 감성적 방법만 쓰고가 되질 않아요. 막 섞여서 나온다고요. 그죠? 그러니까 어떤 강연의 내용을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시면 됩니다. 이성적 설득은 뭐예요?
이게 칼로 자르듯이 자를 수 없기 때문에 각각의 개념을 알아놓으시고 강연 중에 어떤 그 강연에서 들려주는 이야기에서 어떤 부분은 감성적이고 어떤 부분은 이성적인지 이렇게 정교하게 생각할 수 있으면 돼요. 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야. 들었죠? 그렇게 배웠죠? 어, 자, 이성적 설득, 동그라미 치자. 뭐가 없어? 감정이 배제된 거야. 감성이 배제된 겁니다. 논리적이다. 핵심 키워드예요. 논리. 그래서 이성적 방법이다. 그렇다면 우리가 앞에서 배운 논증 방법은 어디에 들어가겠어요? 이성이죠. 논리잖아요. 논리. 그지? 근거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는 거. 그 다음에 통계, 수치 이런 게 나오면 이성적 방법이고. 자, 그 다음에 이게 문제야. 이게 나는 이런 게 어려워. 니네는 이런 게 헷갈릴 것 같거든. 자신의 경험, 다른 사람들의 말. 근데 이거는 이게 왜 이성적 설득인지 조금 어렵지 않아요? 그죠? 근데 이제 봐봐. 감정은 뭐냐? 감성은 뭐냐면은 근거가 필요해? 근거가 필요 없어. 근데 여기서 지금 얘기하는 이 자신의 경험은 아무 경험이나 갖다 쓰는 거예요? 그렇지 않죠. 지금 이 상황과 굉장히 유사한 관련성이 있는 걸 갖다가 쓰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건 다른 사람의 말은 야, 이거 내가 한 말 아니라 누군가가 한 말이야 뭐 그런 얘기를 하게 되면은 보다 객관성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이성적 설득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일종의 근거를 제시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이해되셨죠? 감성이라는 건 근거가 아니에요. 감성 형성하는 건. 감정 형성하는 건 근거가 아니잖아. 그 사람의 감정을 움직여서 설득하고 내 의도대로 그 사람의 마음을 바꾸게 하려는 거잖아요. 이해됐어요? 설득 전략이? 다시 감성적 설득 방법이라는 거는 어떤 근거가 아니라 객관적 근거라든가 이 내용과 주장과 연결되어 있는 근거가 아니라 뭐야? 이 사람의 마음을 내 의도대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감정을 자극하는 거야. 이해됐어요? 봐봐. 예를 들면 어떤 애가 뭐 어디에서 나왔더라? 이렇게 어, 용돈을 올려달라고 이제 아빠한테 말하는 거야. 용돈 좀 올려주세요. 이렇게 얘기했어. 근데 아빠, 저는 땀이 많아서 조금만 걸어도 너무너무 힘들고 여름이라 특히 더 그래요. 그리고 어 그래서 데오, 데오드란트 좀, 좀 사야 되고 막 이랬어. 그지? 물도 좀 사 마셔야 되고 이랬어. 그럼 이거 좀 자기 경험이긴 경험이지만 뭐야? 근거. 근거가 있는 거지. 근데 아빠, 나 진짜 착하잖아. 아빠 말 진짜 잘 듣잖아. 아빠는 애교도 많잖아. 아빠, 아빠는 불쌍하시잖아. 이건 뭐야? 근거가 아니야. 너 용돈을 올려줘야 되는 근거가 아니야. 근데 이거는 지금 어, 자신의 경험인데 뭐야? 용돈을 올려줘야 되는 근거지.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근거가 된다라고 하면 이성적이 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그냥 감정. 아빠 나, 나 진짜 착하게 지내. 아빠 진짜, 진짜 착하잖아. 착, 착한 딸 용돈 좀 주세요. 막 이런 거야. <laughs> 애교를 부리든지. 흘러가지? 그래도 아빠 용돈 좀. 이거랑 다르잖아. 그지? 아빠 요새 힘드시죠? 이런 거. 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지? 상대가 마음이 흔들리는 거야. 알겠어? 이해됐죠? 이해됐어요? 어, 용돈 올려달라는 거 바로 얘들, 얘들이 이해하네. 이런 거죠. 우리 아빠는 진짜 멋지다. 아빠, 난 진짜 아빠 너무 좋아. 자랑스러워. 이런 거는 아빠가 나를 용돈을 올려줘야 되는 근거는 아니지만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전략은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유머를 사용해서 즐거움을 준다든가 공포심을 자극해서 문제점을 강조한다든가 욕망이나 동정심을 불러일으키는 것 같은 거. 듣는 이의 욕망과 분노, 뭐 자긍심, 동정심 이런 거. 그러니까 너희들이 막 하다못해 괜히 풀수가 있고 막 <laughs> 많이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엄마한테 뭐 사달라고 하고 싶을 때거나 우울해 보이는 척 하면서 막 선생님도 다 니네 같은 나이들 때를 지나, 지나왔고 시험 망쳤거나 이러면 그 선생님이 시험 망치고서 한번 울었다? 그 안 통하더라 우리 엄마는. 우리 아빠는 통하는데 우리 엄마는 뭘 자꾸 울어! 이렇게 됐고 아빠는 불쌍하다고 데리고 나와가지고 옷도 사주시고 맛있는 것도 사주셨어. 이런 게 감정적 설득이야. 아, 여기 있구나. 이렇게 착한 딸 용돈을 이번 달부터 올려주시면 안 될까요? 이런 거. 아빠, 아빠, 아빠 이런 거. 사랑해요. 막 아빠 엄마 기분 좋게. 착한 딸 사랑해요 같은 말을 사용해서 사랑하는 마음을 호소. 알겠니? 이게 감정적 설득이야. 근거 아니지? 그지? 어. 똑같은 건데 용돈 줘. 용돈 좀 올려줘. 아씨. 아씨, 이것도 공포. <laughs> 효과적이진 않지만 가능할 수 있지? 어. 아빠, 엄마 용돈 안 올려주면 나 공부 안 할 거야. 뭐 이런 거. 나쁜 방법이지만 근거는 아니에요. 이성적 근거는 아닙니다. 자, 인성적 설득도 또 애들이 많이 애- 어려워요. 아, 선생님이 저 감성적 설득할 때 <laughs> 이거 선생님 완전 생각나는 게 있어. 선생님 캄보디아 여행을 갔는데 캄보디아 되게 가난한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이제 구걸하는 아이들이 많단 말이야. 근데 대부분의 애들이 뭐라 그러냐면 천 원만 주세요. 천 원만 주세요. 배고파요. 막 이래. 어? 언니, 뭐 사장님 막 이래. 근데 내가 그 중에 아주 우월한 애를 발견한 게 뭐냐면 딱 이런다. 언니 예쁘다 이러더니 언니 날씬해 이러는 거야. <laughs> 왜 웃어? <laughs> 걔 뭘 자극한 거야? 감정을 자극한 거야. 감성을 자극한 거지, 나를. 내가 너무 듣고 싶어하는 말이 뭔지를 걔가 정확히 아는 거야. 알겠니? 그러면 그게 근거는 아니잖아. 내가 걔한테 천 원을 줘야 되는 근거가 아닌데 반면에 시장에 갔는데 시장에 갔는데 거기서 어떤 꼬맹이가 되게 똑똑한 애가 있더라고. 대부분 다 뭐 옷을 팔 때 우리 옷 사라고 막 이러거든. 근데 내가 어, 나는 치마가 너무 많다고. 그랬더니 얘가 딱 이런 거야. 너는 치마가 많겠지. 그렇지만 너는 이런 치마는 없을 거야. 캄보디아에 이런 치마는 없잖아. 어, 딱 그러더라고. 너에게 아주 좋은 조그만 애가 참 초등학교 삼 학년? 너에게 좋은 가격을 내가 제안해줄게. 막 이러면서. <laughs> 그런 애는 이성적 설득인 거죠. 내가 싸게 줄게. 어, 객관적으로 내가 더 저 동네보다 더 싸게 줄게. 그래서 너 진짜 뛰어나고 넌 되게 크게 될 거야. 내가 엄청 칭찬해줬어. 그러다 되게 무서운 일이 있었어. 모든 애기, 애기 어떤 애기 엄마가 되게 어린 애기, 애기, 애기 엄마인데 되게 어리겠지, 그 동네 사람들은. 애기를 진짜 한 팔 개월, 한 오 개월 됐나? 조그만 애기를 데리고 오면서 배고 우유를 하나만 사달래. 그래서 난 당연히 우유 사주러 갔지. 불쌍하니까. 근데 갑자기 나는 됐고 우리 애기 분유를 사달래. 그래서 알겠다 그랬더니 사만 원짜리 분유를 사는 거야. 그러니까 싼 분유로 아니고 사만 원짜리 분유를 사는데 그 갑자기 가게에서 뜯지도 않고 그거를 그 가게에 다시 파는 거야. 그러니까 뭐냐면 이 수법인 거야, 수법. 그리고 내가 나와보니까 그렇게 애기를 들고 있는 사람들이 때려지어가지고 와, 나 너무 충격받았어 그때. 그래서 그 캄보디아 여행에서 내가 그 세 가지를 생각했는데 지금 딱 떠오르는 게 그거야. 사람을 설득하는 방법. 그럼 이 사람은 뭐야? 애기 안고 하는 거야. 애기를 왜, 왜 데리고 나와, 애기를?
감정.
그치, 감정적 호소인 거야, 감정적 호소. 왜냐면은 자기가 구걸하면 안 주잖아. 근데 애기를 들고 나, 애기가 배고프다 그러면 주게 되잖아. 그치? 그걸 이용한 거고, 그 다음에 나한테 언니 날씬해 했던 애도 상대가 <laughs> 듣고 싶은 말을 어, 감정적에 호소하는 거죠. 인성적 설득은 뭐냐면, 자, 이런 거야. 사람의 됨됨이라 그러니까 애들이 되게 어려워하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할게. 서울대 출신. 전문의가 추천하는, 어, 척추 전문의가 추천하는 베개. 이런 거야. 그럼 거기에 어떤 객관적 데이터도 없고, 그지? 어떤 감정적 호소도 없지. 뭐만 있어? 이 사람의 프로필만 있어. 이 사람의 스펙만 있다고. 그것만 가지고도 설득이 되는 거야. 근데 이런 거 헷갈리면 안 돼. 이것만 쓰진 않지, 사람들이. 그래서. 이것만 쓰진 않아. 마지막 기회. 이런 거. 그지? 감정적 설득이잖아? 그지? 몇 명이 인정한, 몇 명의 몇 프로 향상, 몇 프로 향상, 수치 감소. 그지? 서울대 출신의 막, 다 들어간 거야, 거기 지금. 알겠어요? <laughs> 알겠니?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쓰였는지를 연결할 수 있으면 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이해하기 어려우시면 말하는 이에 다 사람 됨됨이를 바탕으로 다른 건 없는 거야. 구체적 수치나 뭐 여기 감정에 호소하는 게 아니라 서울대 출신, 박사 출신, 하버드가 인정한 뭐 이런 거. 알겠니? 어, 뭔지 알겠어요? 왜 안 써요? 근데 이런 거 이거 써놓으면 되게 좋지 않아요? 되게 공부돼요. 이게 딱 집중이 된다. 서울대 출신.
어, 스카이 출신 이런 거. 학원에서 많이 쓰는 거죠. 그지? 척추 전문의가 추천한대. 뭐 이런 거. 그지? 그러면 갑자기 그 베개를 무슨 데이터고 뭐고 다 필요 없고 그냥 그것만 보고도 사는 사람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죠. 됐어요? 그래서 전문성, 도덕성, 사회성. 그럼 예를 들면 또 도덕성이나 사회성은 어떤 게 있을 수 있냐면은 여기 나오죠? 마르틴, 마틴 루터 킹이라는 그 유명한 분이 계시잖아요. 이 사람이 이런 걸 주, 주장하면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 사람의 어떤 삶, 그죠? 흑인을 위해서 인권운동을 엄청 했던 사람이 하는 말이랑 그냥 평범한 사람이 하는 말이랑 말의 무게가 다르다는 거죠. 그럼 거기에는 객관적이고 논리적인 데이터 없죠. 감정 요소 아니죠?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스펙을 가지고 설득하는 거예요. 이해됐죠? 이해됐죠? 그 다음에 이거, 이거 강연 들으면 메모하기 이런 거 안 배웠다는 거죠? 음, 이런 거는 좀, 야, 근데 이거 좀 애매해, 이거는 사실. 그래서 이런 문제는 나오면 그냥 패스하시면 돼요. 문제집엔 다 섞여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안 배운 내용이 나오는 거는 그냥 빨리빨리 넘기세요. 그 문제집도 문제도 많기 때문에 그걸 바보같이 미련하게 다 풀어야 된다 생각하지 마시고 필요한 문제 위주로 푸시면 돼요. 워낙 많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우리 뭐 할 거냐면 백구십팔 쪽 보겠습니다. 교재. 아, 교과서. 백구십팔 쪽, 아, 백구십칠부터 보면 되겠다. 백구십칠. 백구십칠. 이 내용을 떠올리면서 보셔야 되겠죠? 여기 보시면 설득 전략에는 세 가지가 있어. 이성적 설득에는 논리적 근거를 들어서 논리 떠올리시면 되겠습니다. 논리, 논리적 근거. 자, 뭐라고? 정리해볼게. 이성적 설득은 논리적 근거. 알겠니? 논리적 근거. 연역이나 귀납 같은 논증 방법, 통계자료, 자신의 경험, 다른 사람의 말. 선생님이 이것이 어, 헷갈리겠지만 근거로 사용되면 이성적 전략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 두 번째, 감성적 설득은 마음을 사로잡는 감정에 호소하는 것, 즐거움을 주거나 공포심을 주거나 뭐 동정심 같은 걸 유발하는 거. 인성적 설득은 서울대 출신. 알겠지? 댐댐이, 마틴 루터킹. 이 정도 기억, 키워드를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실제 했던 거 내용은 다 아신다고 했으니까, 자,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 계세요? 손 한번 들어볼까요? 오, 정말 많이 계시네요. 저도 야구 중계를 곧잘 보는 편인데요. 그럼 어떤 방법을 썼어요?
어떤 거예요? 여기 표시할 수 있잖아. 어, 듣는 이와 공통의 관심사가 있음을 말해서 거리감을 좁히는 거죠. 이거는 무슨 설득 전략이에요? 감성이죠? 음. 만다고 그래, 쎄 빠지게 쌌노. 번역하자면 뭐하러 그렇게 열심히 하는 거니? 만다고 그 돈 주고 샀노. 뭐하러 그만한 돈 주고 샀어? 이거는 뭐야? 사투리를 실감나게 구사해서 재미를 주는 거야. 재미와 웃음 역시 감정, 감성 전략입니다. 그 다음에 이를테면 제가 강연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됐다고 생각하니까 걱정되는 거예요. 아, 이거 잘해야 될 텐데 실수하면 어떡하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라면서 자신의 어려움을 솔직하게 고백해서 듣는 이의 동정심을 불러일으킨다. 그럴 수 있지. 전 뭐 이런 거 자신 있죠 라고 하는 사람이랑 올라왔는데 아, 제가 진짜 너무 떨려서요 이러면 그 사람을 더 이렇게 바라볼 때 좀 더 부드럽게 바라보게 되잖아요. 어떤 사람이 올라와서 아, 이것도 뭐 너무 뭐 맨날 하던 거라 뭐 저는 그냥 어제 자꾸 그냥 별거 준비 안 했어요. 이렇게 보면 사람들이 뭐야? 이렇게 생각하잖아. 근데 이 사람 전략 어떻게 쓴 거야? 제가 지금 엄청 떨려서 제가요 진짜 부족한 게 많지만요. 이렇게 해서 동정을 유발하는 거죠. 역시 감성적 설득 전략입니다. 그 다음 평소에 이렇게 막 잘 웃던 사람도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 누구나 한 번쯤 겪어보았을 일을 이야기하면서 공감대 형성하는 거. 자, 삼 번에 보면은 인성적 설득이 이루어진 부분이라고 얘기해도 선생님 뭐라 했지? 부분이야, 부분. 그러니까 어떤 글이나 강연의 내용에서 하나만 사용되진 않는다고 절대. 찾아보세요. 어떤 거예요? 어떤 부분?
카피라이트 출신.
뭐, 나 카피라이터 출신이라고. 그지? 카피라이터 출신이야. 저는 그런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만다꼬를 되새겨보길 권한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 기술을 갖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죠? 그죠? 됐나요? 이제 문제 해결과 적용 과정 했나요? 학교에서? 그럼 니네는 뭘로 해? 프린트 같은 걸 주시지 않았어? 이거 해야 될 것 같은데? 예시? 뒤에? 그럼 뭘, 뭘로 했어요? 아예 안 해, 아예 안 해주세요? 사례를? 아직 진도를 안 나오나? 사례 같은 거 따로 프린트 주신 거 없어요? 없어요? 그럼 이걸로 하면 돼요? 이거 근데 이것도 안 했다며 학교에서. 자, 해보자 그럼. 요것만 하고 끝낼게요. 자, 여기 보면 이제 다음 광고에 쓰인 설득 전략을 파악해보다. 이거 글씨가 너무 없어가지고 너무 웃기네 이거. 자, 여기서 이거 모든 어린이에게 배움의 기회를. 유니세프는 어린이를 이렇게 어린이를 돕습니다. 만 오천 원이면 어린이의 꿈을 키워주는 연필 오백 자루. 어, 그 다음에 얼마면 삼십만 원이면 사십 명이 공부할 수 있는 학습 상자를 보낼 수 있대. 그러면 여기서 뭐야? 뭘 사용하고 있어 지금? 수치가 나오죠, 수치. 그죠? 객관적 수치가 나와 있어. 자, 광고의 목적은 뭐예요?
애들에게 배움의 주, 모든 어린들에게 배움의 기회를 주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고? 후원이 필요하다고 설득하려고 이 글을 쓰는 거잖아요. 설득 전략 뭐 있어요? 이성적 설득, 그 다음에 감성적 설득이죠. 우리 아이들 이 이거 유니세프 광고는 정말 그 감성적 설득의 끝판왕이죠. 사실 그 가난하고 힘든 아이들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죠? 그 다음에 이성적 설득은 보면 월 만 원이면 뭐 그지? 그지? 천 원이면 아이들 뭐 그지? 여러분의 만 오천 원이면 그지? 뭐 커피 한 잔 값으로 이런 식으로 구체적 수치를 통해서 어, 제시해주고, 그 다음에 설득을 어, 하기 위해서 감정을 또 호소를 하고 그러죠. 뭐 타당하다 타당하지 않다는 뭐 근거를 어떻게 두느냐에 따라서 또 해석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 다음 넘어가 볼까요? 아까 얘기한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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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돈 전략, 이거 너희들한테 와닿을 것 같아. 그지? 용돈을 올려야겠다 이런 거 옛날에 수행평가에 보면 이렇게 자기랑 관련 있는 것들을 얘도 진짜 열심히 하는데. 엄마 아빠 저 용돈 좀 조금만 올려주세요. 요즘 날이 더워져서 뉴스에서도 최고기온 삼십 도를 넘는다고 하잖아요. 학교에 오갈 때 걸어다니기 힘들어서 버스비가 필요해요. 근거라고. 알겠지? 어, 근거야. 왜냐면은 내가 왔다 갔다 하기가 너무 힘들거든. 버스비 좀 달라고. 그치? 공부할 때 뇌가 에너지를 많이 쓴대요. 열심히 공부하다 보면 배고플 때 간식도 사 먹어야 하죠? 그죠? 그 다음에 열심히 공부, <laughs> 뭐야, 연료가 없으면 자동차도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잖아요. 요즘 오빠 대학교 학비에 돈이 많이 드는 거 알고 있어요. 엄마 아빠 저희를 잘 챙겨주시느라 애쓰시는 것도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가 용돈을 올려줘야 되는 이성적 근거야? 논리적 근거냐고. 아니잖아. 이거는 왜 쓰는 거야 그럼 이 말을? 감사하다고. 고생 많으신 거 안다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엄마 아빠가? 마음이 막 흔들리는 거야. <laughs> 무슨 전략이야? 감성적 설득입니다. 그래서 저도 용돈 아끼려고 건강도 생각해서 군것질도 줄이고 웬만하면 밥도 집에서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려고 틈이 날 때마다 어떻게 청소나 빨래, 설거지 같은 집안일도 돕고요. 그치? 이렇게 착한 딸의 용돈을 이번 달부터 올려주시면 안 될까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이러면서. 자기가 뭐야? 용돈을 절약하고 건강을 생각하고 이렇게 이해심도 있고 인성, 인성. 이거 인성 보은지 이렇게 노력하고 있고 어. 그치? 그렇게 해서 사용한 설득 전략 출제될 수 있어요. 네. 오케이. 질문 있어요? 잘할 수 있죠? 그죠? 지금 문제를 이거 이 단원은 아직 문제 안 풀었죠? 네, 문제 풀고 이동하실게요. 좀 쉬고. 어려워 힘들어? 힘내. 알았지?